여러분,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런 식의 표현에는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입니까? 이 표현의 주체가 모두 자기 자신이고 하나님은 조금도 드러나지 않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즉, 내가 예수 믿고 내가 구원받고 내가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우리 지난 주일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하신 내용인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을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어떤 관계를 맺게 되었는지, 그 관계가 내 삶에 얼마나 지대하고도 근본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생각할 틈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바로 우리 신앙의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관해 말하지 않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런 의식이 아예 없는 신앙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조차 자리할 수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경외함이 없는 신앙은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결국 자기 마음대로 살며 경박함을 낳는 그런 거짓 신앙의 성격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에게 신앙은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그저 장난감에 불과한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 신앙은 그래서 쉽게 우상 숭배에 빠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로보암이 이와 같습니다. 성경은 우상 숭배자들에게 돌아가는 것은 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과 징벌임을 말씀합니다. 여로보암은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우상 숭배자의 대명사로 불려진 사람입니다. 그가 하나님께 받은 심판은 우상 숭배자가 당하는 이 징벌이 어떠한가를 보여줍니다.
오늘날에는 눈에 보이는 우상 앞에 가서 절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사람들까지도 돈을 사랑하고 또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 여로보암이 받았던 무서운 심판을 거울 삼아 우상 숭배의 죄를 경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로보암에 대해서 예언을 합니다. 1절에서 2절에 조금 길지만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여로보암은 이 열 지파를 거느린 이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습니다. 그에게도 행복의 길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은 증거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공평하게 이 사람의 길을 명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은 우상숭배를 정략적으로 이용해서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세웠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성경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자기 백성이 우상을 사랑하여 섬김으로 질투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릇된 지도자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유다에서 베델까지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로보암에게 나타내셨습니다. 그 예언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다윗 가문에 요시야라는 사람이 태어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산당의 제사장과 그 뼈를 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예언의 의미는 바로 저주 그 자체였습니다.
제물로 바치다라는 이 말은 주로 희생 제물로 바칠 짐승을 죽이는 것에 대해 사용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산당에 분향하는 제사에 대해서는 다르게 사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이 선포된 이 심판의 경고는 하나님의 제사를 모욕하고 또 이방 제사로 오염된 이 베델 제단의 회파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르리라라는 이 말은 불태우다, 소멸하다라는 뜻인데 일상적으로 사용할 때는 불을 붙인다라는 뜻으로 쓰이지만 분노로 불 붙인다는 의미로도 사용이 됩니다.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죽이고 사람의 뼈를 단 위에서 불사른다는 것은 레위의 자손만이 할 수 있는 이 제사장직을 왕에 의해 임의대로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신 요시야에 의해 제사장들이 그 단에서 희생 제물로 드려질 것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이 만든 베델과 이 단의 제단이 지금은 화려하고 그럴듯하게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믿음의 후손이 그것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만들어버린다는 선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예언은 확실히 이루어집니다. 그분은 성취하시는 전능자이기 때문입니다. 3절에서 5절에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하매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에 제단에서 손을 펴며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진지라. 말이 끝나기도 조차 이 징조가 이루어졌습니다. 징조의 즉각적인 성취는 예언의 확실한 성취를 말합니다. 또한 그것이 하나님의 진실한 이 역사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유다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선지자였기 때문에 그의 예언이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과 명령에도 불구하고 이 연약한 인간인지라 의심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신 징조는 우리의 믿음을 붙들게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질 때 도마처럼 또 기드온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이 확신의 이 징조들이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속에 계셨던 그 하나님을 그들은 잊어버렸습니다. 지금까지 끊임없이 그들의 행복을 위해 바른 교훈을 주셨던 그 하나님을 여로보암은 망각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존경받기 원하셨지만 그들은 무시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금송아지에 제사하는 제사장들은 한 번 죽고 영원히 죽을 것인데 이 둘째 사망이 그들의 결국이 될 것입니다. 선지자의 예언대로 여로보암이 세운 단이 갈라져 깨어지고 재가 단에서 다 쏟아졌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지 단이 깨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여로보암이 불법으로 행한 모든 그러한 일들이 행사가 실패로 돌아가는 이 심판을 받게 됨을 예고한 것입니다. 이러한 일이 있으니까 여로보암의 이 회유를 선지자가 거절을 합니다. 우리 7절에서 8절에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여로보암은 징조가 이루어짐을 눈앞에서 보았습니다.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는 선지자를 잡으려다가 하나님께 징벌을 받아 손이 마르자 이 선지자에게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여로보암의 이 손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교만한 태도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제어하셨던 것입니다. 이때 선지자가 여로보암을 위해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그의 마른 손이 전과 같이 회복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이 기적의 역사를 체험케 하심으로 우상의 헛됨을 깨닫고 회개하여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도 회개치 않고 선지자에게 뭐라고 합니까? 예물을 주겠다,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기 위해 예물로 여로보암이 호의를 베푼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우상숭배로 마음이 완악해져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도 회개할 능력을 상실했던 것입니다. 이에 유다의 선지자는 여로보암의 회유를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의 완악함을 보시고 선지자에게 그와 교제하지 말 것을 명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우상 숭배의 죄를 경계하라 아닙니까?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의 죄를 경계하려면 먼저는 하나님의 경고는 이 은혜의 또 다른 표현임을 우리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 경고해 주시는 것을 통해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된 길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주셔서 말씀해 주십니다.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경고를 전한 하나님의 사람은 단순히 자기 감정, 자기 생각을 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과의 내밀한 교제 중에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여로보암에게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과 교제를 나눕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의 삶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내밀한 교제 중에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함을 받아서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내밀한 교제는 바로 우리들에게도 열려진 하나님을 만나는 창구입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께서는 인자하신 아버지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찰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영적 어둠 가운데 있으면서 잘못 판단하고 죄를 짓는 우리를 결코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기 원하시는 하나님은 사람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일상에서 벌어지는 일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말씀하시고자 하는 징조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하고 잘못 행할지라도 늘, 늘 돌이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신실한 사람을 보내셔서 내게 무엇인가를 말씀하실 때 주의 깊게 새겨야 합니다. 그것이 책망의 말씀일지라도 우리를 회복시키시려는 사랑의 이 메시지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자신뿐 아니라 공동체를 향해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최근 여러 상황을 통해 크고 작은 사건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8장 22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의 이 약함을 회개하고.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다른 신들은 아무것도 아닌 우상이며 그들은 모두 죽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은 유일하십니다. 오직 하나이신 여호와이십니다. 태초부터 계셨고 영원히 계시는 분이십니다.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기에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때로는 책망도 하시고 징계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기에 잘못된 길로 가면 질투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은혜를 무시하고 잘못된 길로 가며 반항할 때 고통스럽게 해서라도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완악한 여로보암이라도 낫게 해주시기를 구할 때 회복시켜 주셨던 하나님은 우리에게 동일한 은혜를 베푸십니다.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마음 깊이 숨기고 있거나 습관적으로 저지른 죄를 회개할 때 반드시 회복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또 다른 표현임을 알고 날마다 하나님만 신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칼처럼 끊어낼 줄 알아야 됩니다. 때로 우리는 사명을 잊고 마음대로 살라는 그런 거부하기 어려운 유혹을 받게 됩니다. 여로보암은 자신의 죄에 대해 경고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던 이 하나님의 사람을 회유하려고 했습니다. 예물을 주겠다고 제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기 갈 길을 갔습니다. 여로보암으로서는 이 하나님의 사람을 자기 수하에 두는 것이 여러 가지로 유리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어 놓으면 많은 예물을 준다 할지라도 이익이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방법입니다. 이처럼 세상에 속한 자들은 자기의 이기적인 목적에 따라 하나님의 사람을 매수하려고 하고 때로는 위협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서고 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 아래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러므로 이 세상의 유혹에 빠져버리면 더 이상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여로보암 앞에 섰던 하나님의 사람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며 세상과는 타협하지 말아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14절에서 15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여러분, 슬며시 다가오는 유혹을 이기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단호하게 거절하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유혹을 하나님의 사람이 단호히 거절했던 것처럼 우리도 사탄의 유혹을 신속하고 분명하게 차단해야 합니다. 단호히 그 유혹을 끊어내야 합니다. 사탄의 유혹은 들을수록 볼수록 생각할수록 우리의 마음을 흔들리게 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종으로 살아갈 때 우리 또한 세상과 사탄으로부터 유혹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탄이 칼과 채찍으로 우리를 공격할 때보다 오히려 달콤하고 그럴듯한 호의를 베풀면서 우리를 슬며시 넘어뜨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성경은 이렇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1절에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 사탄의 유혹 앞에서 우리가 지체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덫에 걸려 소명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좋은 것인 양 가장하고 다가오는 유혹을 처음부터 과감하게 끊어내야 합니다. 사명을 포기하게 하려는 이 사탄의 유혹을 단호히 물리쳐야 합니다. 달콤한 유혹 앞에서 우물쭈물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처럼 말씀의 검으로 과감히 끊어내야 합니다. 평안한 삶이 아닌 편안한 삶으로 유혹하는 상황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과감히 정리해야 합니다. 시편 97편 10절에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여러분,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을 가장 두려워하고 언제나 하나님과의 관계에 해가 되는 죄를 살피고 또 회개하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진단하고 기도로 하나님과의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죄에 빠진 영혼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찾아가서 그가 처한 상황을 알려주시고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이 일에 하나님의 사람을 쓰십니다. 여로보암 시대처럼 영적 타락이 만연한 지금 오늘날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렇기에 용기를 가지고 진리를 분명히 외치며 세상의 유혹을 단호히 끊어내야 합니다. 심판을 부르는 우상 숭배를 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김으로 어두운 이 시대에 소금의 역할을 훌륭하게 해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